인천광역시 서구 청라동 단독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인천광역시 서구 청라동 소재하는 인천경연초중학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본건까지 차량의 접근이 가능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여 대중교통 상황 보통시됩니다. 인천지방법원 임의 이천이십사 타경 일일팔일공 단독주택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인천광역시 서구 청라동 삼십육 다시 십이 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십억 이천백팔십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구일, 청구 금액은 사억 칠천이십만 오천사백육십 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이백십오 점 사칠 제곱미터, 육십오 점 일팔 평, 대지 면적은 백육십구 점 삼 제곱미터, 오십일 점 이일 평입니다. 일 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인 칠억 천오백이십육만 사천 원이며 팔월 십삼일 오전 열 시 이백십구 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육억 칠천팔백팔십구만 삼천 원, 건물감정가는 삼억 이천칠백팔십칠만 육천구백 원, 제시외 감정가는 천오백삼만 육천 원입니다. 제일 종 전용주거지역, 지구단위계획구역, 경제자유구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 대지는 사각형의 평지로 주거용 건부지이며 본건 북측 약 육 미터, 남측 약 이십 미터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 이천이십일 년 삼월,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의 단독주택 건물이며 지하 일 층은 창고시설, 일 층, 이 층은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제시외 계단실이 있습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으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